2025년 7월 미국 텍사스 과돌루프 리버에서 사상 최악의 홍수가 터졌습니다. 단 45분 만에 강물이 26피트 치솟으며 130명이 넘는 생명이 사라졌습니다. 미국 FEMA조차 손을 놓아버린 죽음의 구역, CNN은 이제 희망은 없다고 보도했죠. 그 순간 대한민국 삼성의 이름으로 기적이 시작됐습니다. 부회장의 결단 아래 투입된 AI 드론이 단 12분 만에 불가능을 뚫고 생존자를 찾아낸 겁니다. 전 세계 언론은 이를 두고 미국 홍수 역사를 갈아엎은 혁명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과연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서지훈, 삼성구조기술연구소에서 일하는 평범한 연구원입니다. 벌써 7년째 같은 자리에서 AI 기반 드론 수색 시스템을 만들고 있었죠. 매일 아침 연구실로 출근하며 제 기술이 언젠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거라는 믿음 하나로 버텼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하지 않더군요. 정부 지원 사업에 수없이 지원서를 냈지만 돌아오는 답변은 늘 같았습니다. 현실성이 부족하다, 검증되지 않았다, 너무 실험적이다, 이런 말들이었죠. 제 책상 서랍엔 탈락 통지서가 차곡차곡 쌓여갔습니다. 그래도 포기할 수 없었던 건 이 기술이 정말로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동료들은 제게 현실을 받아들이라고 조언했지만 저는 계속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알고리즘을 개선해 나갔습니다. 어쩌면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저항이었는지도 모르겠네요. 직접 발로 뛰어보기로 마음먹고 재난안전본부를 찾아갔던 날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무거운 서류 가방을 들고 담당자를 만나러 갔을 때 그분의 표정에서 이미 답을 읽을 수 있었죠. 커피가 식어가는 동안 제 설명을 듣던 그분은 결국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검증된 외산 시스템 위주로 운영한다고, 실험적인 기술은 위험하다고 말이죠. 돌아오는 길에 선배 연구원을 만났는데 그는 제 어깨를 두드리며 씁쓸하게 웃더군요. 이런 기술은 민간용이지 실제 구조 현장에선 통하지 않는다면서 말입니다. 그 순간 느꼈던 무력감은 정말 견디기 힘들었습니다. 제가 부정당하는 게 아니라 제 기술이 부정당하는 것 같았지만 사실은 둘 다였죠. 밤늦게 연구실에 혼자 남아 모니터를 바라보며 정말 이게 맞는 길인지 수없이 자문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유엔 재난기술 공개 포럼에서 논문 발표 기회가 왔고 저는 마지막 희망을 품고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발표를 마친 후 유럽의 몇몇 구조 전문가들이 관심을 보이며 제 연락처를 받아갔지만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았죠. 그저 또 하나의 명함 교환으로 끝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후 몇 달이 지났지만 아무런 연락도 없었고 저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2025년 7월의 어느 새벽 갑작스러운 국제전화 한 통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죠. 유엔 재난대응팀 코디네이터라고 자신을 소개한 사람이 다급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금 미국 텍사스에서 전례 없는 재난이 발생했는데 제가 포럼에서 발표했던 그 기술이 절실히 필요하다고요. 처음엔 믿기 힘들었습니다. 미국이, 그것도 최첨단 기술을 자랑하는 그들이 우리의 도움을 요청하다니요.
100년 만에 내륙 홍수가 텍사스를 덮쳤다는 설명을 들으며 저는 서둘러 뉴스를 확인했습니다. 과돌루프 강의 수위가 단 45분 만에 26피트나 상승했고 상황은 시시각각 악화되고 있었죠. 미국 연방재난관리청 FEMA가 긴급 투입되었고 언론들은 최첨단 장비와 훈련된 인력이 투입됐다며 안심하라고 보도했죠. 하지만 화면 속 현실은 달랐습니다. 구조 헬기는 강한 바람에 제대로 접근조차 못하고 있었고 보트들은 거센 물살에 휩쓸려 전복되기 일쑤였죠. 실종자 수가 50명을 넘어서고 곧이어 120명이 넘어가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CNN 앵커의 목소리에서도 당황스러움이 묻어났고 FEMA 무능론이 본격적으로 제기되기 시작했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제 휴대폰이 울린 게 말이죠. 유엔에서 걸려온 전화였고 신기술 활용팀 중 하나로 우리가 선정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비공식 기술 투입이라는 조건이 달렸지만 저희에겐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인천공항으로 향하면서 모두들 긴장한 표정이었지만 눈빛만큼은 살아있었죠. 비행기 안에서 저는 계속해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며 현지 상황을 분석했습니다. 옆자리의 동료가 제게 물었죠. 정말 우리 기술이 그곳에서 통할 것 같으냐고 말입니다. 저는 잠시 침묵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하지 못하면 아무도 못한다고요. 장시간 비행 끝에 텍사스 공항에 도착했을 때 습한 공기와 함께 긴장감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수화물을 찾는 동안에도 주변에서 들려오는 영어 대화 속엔 홍수, 실종자, FEMA 같은 단어들이 계속 나왔죠. 공항을 나서자마자 우리를 기다리고 있던 건 수십 명의 기자들이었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한 기자가 마이크를 들이밀며 물었습니다. 여기 실험하러 온 건지 아니면 구경하러 온 건지 말이죠. 그 질문이 가슴에 비수처럼 박혔지만 저는 침착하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생명을 구하러 왔다고요. 하지만 그들의 표정은 여전히 의구심으로 가득했죠. FEMA 본부에 도착해서 만난 드류 로웰 박사의 태도는 더욱 노골적이었습니다. 그는 제 앞에서 대놓고 비웃으며 말했죠. 실전에 쓸 수준은 아니겠지요. 라고 말입니다. 언론들도 가세했습니다. 스마트폰 회사 기술로 사람을 구한다는 게 말이 되냐며 조롱을 쏟아냈죠. 제 동료들은 그런 시선들을 애써 무시하며 묵묵히 장비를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첫 작전 회의에서도 우리는 철저히 배제됐고 단순 보조 역할로만 배정받았죠. 미국 구조대원들은 우리를 거들떠보지도 않으며 자기들 따라만 오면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주먹을 꽉 쥐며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12분이면 충분하다고, 12분이면 모든 걸 바꿀 수 있다고 말이죠. 상황은 계속 악화되고 있었고 FEMA는 결국 사우스밸리 브리지 아래쪽을 데스 존으로 선언했습니다. 접근 불가 지역이라는 뜻이었죠.
바람과 물살, 떠다니는 잔해물들 때문에 그 어떤 장비도 들어갈 수 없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지역에서 소녀 캠프 참가자 27명이 실종됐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본부 밖에 모인 학부모들의 울부짖음이 건물 안까지 들려왔죠. 한 어머니는 무릎을 꿇고 제발 딸을 찾아달라고 애원했고 그 모습을 본 구조대원들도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언론은 가차없이 피마를 몰아붙였고 왜 최강대국 미국이 이 아이들을 구하지 못하냐고 질타했죠. 회의실 분위기는 최악이었고 모두가 침묵하는 가운데 드류 박사가 입을 열었습니다. AI 같은 장난감 기술은 이럴 때 아무 쓸모가 없다고 현실을 받아들여야 한다고 말이죠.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천천히 손을 들고 일어섰습니다. 모든 시선이 제게 쏠렸죠. 저는 떨리는 목소리를 애써 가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12분이면 저 지역 안에 드론을 넣을 수 있다고요. 회의실이 술렁거렸고 누군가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했죠. 우리 AI 시스템은 실시간으로 바람과 물살을 계산해서 최적 경로를 찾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드류 박사가 팔짱을 끼며 물었습니다. 만약 실패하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 저는 그의 눈을 똑바로 보며 대답했습니다. 실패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수천 번의 시뮬레이션을 거쳤으니까요. 긴 침묵이 흘렀고 결국 현장 지휘관이 입을 열었습니다. 어차피 다른 방법이 없으니 한번 시도해보라고, 단 실패하면 즉시 철수하라고 말이죠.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팀원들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드디어 우리의 순간이 왔습니다. 네 대의 AI 드론이 동시에 이륙했죠. 제 손가락이 태블릿 화면을 빠르게 움직이며 실시간 데이터를 확인했습니다. 기상 센서가 초속 25m의 돌풍을 감지했고 유속 계산 알고리즘이 즉시 새로운 경로를 생성했죠. 주변에 모인 미국 구조대원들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습니다. 한 사람이 중얼거렸죠. 저런 바람에 정말 들어갈 수 있다는 거야 라고 말입니다. 또 다른 사람은 실패하면 우리 사기까지 무너질 텐데 라며 불안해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눈빛엔 비웃음이 아닌 간절한 희망이 담겨 있었죠. 8분이 지나자 드론들이 다리 하부 구조물에 성공적으로 진입했습니다. 열 영상 카메라가 작동하기 시작했고 물속과 잔해 사이를 꼼꼼히 스캔했죠. 모두가 숨을 죽이고 화면을 응시하는 가운데 11분 42초가 되었을 때 신호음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빨간 점이 나타났습니다. 체온 36.9도, 심박수 74회, 호흡 패턴 정상이라는 데이터가 떴죠. 저는 벌떡 일어서며 외쳤습니다. 생체 신호를 포착했다고요. CNN 기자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제게 달려와 물었습니다. 정말 사람이 살아있다는 거냐고 말이죠. 저는 화면을 가리키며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AI가 분석한 결과 이 사람은 지금 의식이 있고 체온도 정상 범위에 있다고요. 드류 박사조차 화면 앞으로 다가와 데이터를 확인했습니다. 그의 얼굴에서 처음으로 경직된 표정이 사라졌죠. 저는 고개를 들어 현장 지휘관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구조팀을 투입해야 한다고, 정확한 좌표는 우리가 제공하겠다고요. 순간 본부가 긴급하게 움직이기 시작했고 구조보트가 출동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때 느꼈던 전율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겁니다. 드론이 포착한 위치는 예상보다 더 위험한 곳이었습니다.
무너진 다리 교각 아래 뒤엉킨 철근 구조물 사이였죠. FEMA 구조팀장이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곳은 이미 보트 두 대가 전복된 곳이라 접근이 불가능하다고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삼성 AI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분석한 3D 안전 경로를 화면에 띄웠죠. 물살의 속도와 방향, 잔해물의 이동 패턴, 그리고 바람의 영향까지 모두 계산한 결과였습니다. 황금색으로 표시된 경로가 마치 미로 속 실타래처럼 복잡하게 이어졌지만 그것이 유일한 생명의 길이었죠. CNN과 BBC 기자들이 제 주변에 모여들어 화면을 촬영하기 시작했습니다. 구조팀이 망설이는 사이 한 젊은 구조대원이 앞으로 나섰죠. 그는 제 눈을 보며 말했습니다. 이 경로를 믿고 가보겠다고요. 다른 대원들도 하나둘 고개를 끄덕이며 보트에 올라탔습니다. 20분간의 조심스러운 접근 끝에 드디어 무전이 울렸습니다. 교각 아래서 남성 한 명을 확인했다는 보고였습니다. 의식이 있고 체온이 약간 저하됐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했죠. 본부의 환호성이 터져 나왔고 누군가는 박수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었죠. 구조보트가 생존자를 끌어올리려는 순간 갑자기 물살이 다시 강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구조대원이 무전으로 외쳤습니다. 이 상태로는 안전하게 올릴 수 없다고요. 저는 즉시 드론팀에 새로운 명령을 내렸습니다. 4대의 드론이 구조보트 주변으로 재배치되었고 각각의 센서가 풍향과 유속 그리고 구조 타이밍을 실시간으로 계산하기 시작했죠. AI가 수만 가지 변수를 분석한 끝에 최적의 순간을 찾아냈습니다. 3초 후 서쪽 바람이 약해지는 찰나가 있을 거라는 예측이었죠. 드론에서 신호음이 울렸고 저는 무전기를 잡고 외쳤습니다. 바로 지금이라고요. 구조대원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고 정확히 그 타이밍에 생존자를 보트로 끌어올렸습니다. 헬기가 대기하고 있던 안전지대로 보트가 무사히 도착했을 때 모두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죠. 생존자가 들것에 실려 올라가면서도 의식이 또렷했고 구조대원들을 향해 엄지손가락을 치켜들었습니다. 그 장면이 생중계로 전 세계에 방송되었고 앵커는 감격에 겨운 목소리로 이것이 바로 기적이라고 말했죠. 드류 박사가 제게 다가와 처음으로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는 낮은 목소리로 인정하겠다고 당신들의 기술이 생명을 구했다고 말했죠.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요. 아직도 데스 존 어딘가에서 도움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었고 우리의 드론은 지치지 않고 계속 날 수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편안하게 잠들 수 있었습니다. 제 기술이 드디어 사람에게 가닿았다는 안도감 때문이었죠. 기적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FEMA 본부가 긴급 회의를 열었고 한국 드론팀의 데이터를 공식적으로 활용하겠다고 발표했죠. 그 후 24시간 동안 우리 드론은 쉬지 않고 데스 존을 수색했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무너진 학교 건물의 교실 천장 틈새에서 나왔죠. 두 명의 아이들이 책상 위로 올라가 간신히 물을 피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침수된 주택의 옷장 안이었는데 노부부가 서로를 껴안은 채 구조를 기다리고 있었죠. 세 번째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교회 종탑 꼭대기에 5명이 올라가 있었거든요. 우리의 실내 드론은 10cm 단위로 벽과 천장을 스캔하며 생존 가능 공간을 찾아냈습니다. 구조팀은 우리가 제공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확하고 신속하게 움직일 수 있었죠. CNN은 특별 보도를 통해 이것이 미국 재난 역사상 가장 효율적인 수색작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동안 저를 무시하던 기자들이 하나둘 제게 다가와 인터뷰를 요청했죠. 특히 처음부터 우리를 의심했던 리사 기자가 제 앞에 서서 고개를 숙였을 때는 정말 놀랐습니다. 그녀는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죠. 정말 놀랍다고, 진심으로 감탄한다고요. 또 다른 기자는 이 기술이 어떻게 한국에서 개발됐는지 묻더군요. 저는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오랜 시간 준비해왔고 수많은 실패를 겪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고요. 사실 가장 뿌듯했던 건 구조된 사람들의 가족이 직접 찾아와 감사 인사를 전할 때였습니다. 한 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으며 눈물을 흘렸고 딸을 되찾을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고 몇 번이나 되풀이했죠. 그 순간 느꼈던 감정은 말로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7년간의 좌절과 무시, 그 모든 아픔이 단번에 씻겨 내려가는 것 같았거든요. 동료들도 처음으로 환하게 웃었고 우리는 서로를 껴안으며 그동안의 노고를 위로했습니다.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봤더니 별이 유난히 밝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후 백악관에서 급히 소집한 기자회견장에 섰을 때 과학고문 드류 박사의 표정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는 마이크를 잡고 잠시 침묵하더니 무거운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죠. 솔직히 처음엔 검증되지 않은 기술에 생명을 맡긴다는 게 두려웠다고, 하지만 이제는 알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진짜 두려워했던 건 실패가 아니라 변화였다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는 것 자체를 거부했다고 인정했죠. 그의 고백이 끝나자 회견장이 술렁거렸습니다. 이어서 FEMA 지휘부가 제게 직접 요청을 해왔죠. 상류댐의 붕괴 위험을 분석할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고 삼성의 센서 시스템과 AI 위험 예측 엔진을 활용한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그들은 즉시 승인했고 200개가 넘는 센서를 댐 주변에 설치하기 시작했죠. 작업을 지켜보던 드류 박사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철학이라고요. 가장 가슴 벅찼던 순간은 구조 작전이 모두 끝난 뒤였습니다. 구조된 아이들이 임시 대피소에 모여 있었는데 누군가 작은 태극기를 들고 있더군요. 그들이 일제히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Thank you Korea and Samsung이라고요. 그 목소리가 점점 커지더니 곧 대피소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서서 꼼짝도 할 수 없었죠. 7년 동안 한국에서 받았던 모든 거절과 무시가 떠올랐고 동시에 그 모든 것이 의미 있었다는 깨달음이 밀려왔습니다. 눈가가 뜨거워졌지만 이번엔 참지 않았습니다. 그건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으니까요. 제 기술이 처음으로 진짜 사람에게 그들의 생명에 가닿았다는 실감의 눈물이었습니다. 옆에 있던 동료가 제 어깨를 두드리며 말했죠. 우리가 해냈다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말이죠. 미국 상원 청문회장은 무거운 침묵으로 가득했습니다. 한보수 성향 상원 의원이 일어나 목소리를 높였죠. 삼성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은 곧 한국 기술에 우리의 국가 인프라를 의존하게 되는 일이며 그것은 우리의 자율성을 포기하는 것과 같다고 말입니다. 저는 발언권을 요청하며 마이크 앞으로 다가갔지만 갑자기 마이크가 꺼졌습니다. 청문회 진행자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죠. 유감스럽지만 외국인은 이 청문회에서 공식 발언 권한이 없다고요. 장내가 순간 적막에 휩싸였고 그 모습이 카메라를 통해 전국에 생중계되었습니다. 생명을 구한 사람에게 침묵을 강요하는 모습이 고스란히 전파를 탔죠. 저는 자리에 앉아 주먹을 꽉 쥐었지만 표정은 평온하게 유지했습니다. 분노보다는 안타까움이 더 컸거든요. 정치가 기술을 그리고 생명을 외면하는 순간을 목격한 것이니까요. 백악관 내부 회의실에서 드류 박사와 단둘이 마주 앉았을 때 그의 표정은 복잡했습니다. 책상 위에는 내부 문서가 놓여 있었는데 삼성 구조 시스템을 외산으로 간주하고 기술 검토를 중단하라는 내용이었죠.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기술이 없었다면 더 많은 아이들이 죽었을 거라고요. 드류 박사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답했습니다. 맞다고, 그 기술이 삼성 것이라는 이유만으로 거부해야 한다는 게 자신도 혼란스럽다고요. 그는 눈을 피하지 않고 저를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 논쟁이 아니었죠. 인간의 존엄과 편견, 그리고 생명의 가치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물었습니다. 과학자로서 당신은 무엇을 선택하겠냐고요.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답은 이미 알고 있지만 현실이 그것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그것이 자신이 느끼는 무력감이라고 털어놨죠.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호텔 방으로 돌아온 저는 불을 끄고 어둠 속에 앉아 있었습니다. 삼성 로고가 새겨진 태블릿을 손에 쥐고 있었는데 그 무게가 유난히 무겁게 느껴졌죠. 무력감과 혼란, 그리고 분노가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 밀려왔습니다. 그때 휴대폰에 메시지 알림이 떴습니다. 구조 현장에서 촬영된 영상이었는데 우리 드론이 발견한 소녀를 구조하는 장면이었죠. 영상 끝에 소녀의 어머니가 나타나 카메라를 향해 울면서 말했습니다. 서지훈 박사님, 삼성 드론이 우리 딸을 찾아줬다고 정말 감사하다고요. 저는 화면을 보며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죠. 과학은 정치보다 생명을 먼저 배워야 한다고요. 그것이 제가 지켜야 할 신념이었고 포기할 수 없는 가치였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워싱턴의 야경이 차갑게 빛나고 있었지만 제 마음속엔 작은 불꽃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청문회에서 제게 가해진 침묵 강요 장면이 소셜미디어에서 폭발적으로 확산된 것이죠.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 1위에 올랐고 수십만 개의 리트윗이 쏟아졌습니다. 해시태그도 만들어졌죠. SPEAKFORSURVIVORS, SAMSUNG SAVEDLIVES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 자발적인 시위가 시작됐고 정치가 생명을 막을 수 없다는 구호가 울려 퍼졌습니다. 대학생들부터 주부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거리로 나왔죠. 언론도 논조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주요 일간지들이 사설을 통해 생명을 구한 기술을 정치적 이유로 거부하는 것은 비윤리적이라고 비판했죠. 한 유명 앵커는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자존심이 아니라 생명이라고요.
백악관 대변인실은 쏟아지는 문의 전화에 대응하느라 정신이 없었고 상황은 완전히 뒤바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백악관 기자회견장에 한 가족이 걸어 들어왔는데 바로 우리가 구한 소녀의 부모였죠. 대변인이 당황하며 제지하려 했지만 아버지가 단호하게 마이크 앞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하지만 분명하게 말했죠. 우리는 정치인을 뽑았지만 우리 아이를 살린 건 삼성 기술이었다고요. 그것이 한국 것이든 뭐든 상관없으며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건 생명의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어머니도 눈물을 흘리며 덧붙였습니다. 제발 정치를 생명 위에 두지 말아달라고요. 기자회견장은 숙연해졌고 카메라들이 일제히 그 가족을 비췄습니다. 그 모습은 즉시 전국에 방송됐고 여론은 완전히 돌아섰죠. 정치인들도 더 이상 침묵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상원의원들 중 일부가 입장을 바꾸기 시작했고 초당적 협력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마침내 대통령이 직접 나섰습니다. 집무실에서 진행된 특별 성명 발표는 전국에 생중계되었죠. 대통령은 정중하면서도 단호한 어조로 말을 시작했습니다. 국가 안보는 중요하지만 그보다 우선되어야 할 가치가 있다고, 그것은 바로 생명이라고 선언했죠. 삼성의 구조 시스템은 생명을 지킨 기술이며 미국은 그 진심과 기술력을 공식적으로 존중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앞으로 재난 대응에 있어서는 국적을 불문하고 최고의 기술을 활용하겠다고 약속했죠. 대통령의 성명이 끝나자 제 휴대폰이 쉴 새 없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 언론사들이 인터뷰를 요청했고 각국 정부 관계자들이 연락을 해왔죠. 저는 호텔 창가에 서서 밖을 바라봤습니다. 거리엔 여전히 시위대가 모여 있었는데 이제 그들은 환호하고 있었죠. 누군가 한국 국기를 들고 흔들기도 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기술의 힘은 결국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있다는 것을요. 유엔 본부에서 열린 구조표준위원회 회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각국 대표들이 모인 가운데 의장이 안건을 발표했죠. 삼성 구조 시스템을 국제표준 기술로 검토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곧이어 유럽 국가들이 앞다투어 발언권을 요청했습니다. 독일 대표는 자국에서도 즉시 도입하고 싶다고 했고 이탈리아는 이미 테스트를 시작했다고 보고했죠. 일본 대표는 지진 대응에 활용할 계획이라고 발표했고 케냐는 홍수 예방에 적용하겠다고 했습니다. 제 메일함에는 27개국에서 보낸 교육 요청이 쌓여 있었고 매일 그 숫자가 늘어났죠. 실제로 각국에서 우리 시스템을 도입한 후 놀라운 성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에서는 산사태 현장에서 12명을 추가로 구조했고 일본은 지진 잔해 속에서 생존자를 찾는 시간을 절반으로 단축했죠. 이탈리아는 알프스 산악조난 사고에서 기적적인 구조 성공률을 기록했습니다. 유엔 회의장에서 제가 직접 발표자로 나섰을 때 수백 명의 시선이 제게 집중됐습니다. 저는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차분히 설명을 시작했죠. 기술의 원리부터 실제 적용 사례까지, 그리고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까지 상세히 소개했습니다. 특히 강조한 것은 이 기술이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 생명을 최우선으로 하는 철학이 담겨 있다는 점이었죠. 발표가 끝나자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곧 전체 회의장이 기립박수로 가득 찼죠.
각국 대표들이 일어서서 뜨거운 박수를 보냈고 일부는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의장이 마이크를 잡고 엄숙하게 선언했습니다. 삼성 구조기술을 유엔 재난대응 표준 기술로 공식 채택한다고요. 그 순간 저는 무대 위에서 잠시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7년 전 한국에서 거절당하던 기억과 지금 이 순간이 겹쳐지며 감격스러워 말을 잇지 못했죠. 서울로 돌아온 저는 새로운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국제재난기술연구소가 설립됐고 제가 초대 소장으로 임명된 것이죠. 이곳은 단순한 연구소가 아니었습니다. 매년 수천 명의 외국 구조 전문가들이 찾아와 교육을 받는 글로벌 허브가 되었죠. 미국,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모든 대륙에서 사람들이 왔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배우러 왔지만 실제로 가져간 것은 그보다 훨씬 큰 것이었죠. 바로 생명을 대하는 자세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었습니다. 텍사스에서 저와 함께 일했던 리사 기자는 우리의 이야기를 책으로 출간했습니다. 제목은 12분의 기적이었죠. 그 책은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여러 언어로 번역되어 전 세계에 퍼졌습니다. CNN은 우리 이야기를 다큐멘터리로 제작했고 그것은 에미상을 받았죠. 하지만 저에게 가장 의미 있었던 것은 다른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연구소로 한 가족이 찾아왔는데 텍사스에서 구조된 소녀와 그녀의 부모였습니다. 소녀는 이제 건강하게 회복했고 밝은 미소를 짓고 있었죠. 그녀가 제게 다가와 수줍게 말했습니다. 커서 저처럼 되고 싶다고요. 부모님은 딸이 매일 과학 공부를 하며 꿈을 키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저는 소녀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너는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될 거라고요. 그 가족과 작별 인사를 나눈 후 저는 연구소 옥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한눈에 들어왔고 저 멀리 남산타워가 보였죠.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을요. 이 모든 것은 우리 모두의 기술이었고 우리 모두의 승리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전 세계가 한국의 기술과 정신을 인정하고 따르고 있다는 사실이었죠. 유엔 본부 외벽에 새겨진 문구가 떠올랐습니다. 기술은 생명을 위해 존재해야 한다. 코리아 2025라고 적힌 그 문장이 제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상 감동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